평! 안녕하세요, 피용입니다. 오늘은 피용의 두 번째 이야기인데요. 평소에 목을 돌리거나 목을 옆으로 숙일 때 뻣뻣하거나 움직임의 범위가 다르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주의 깊게 봐주시면 될 듯 합니다. 우선 준비물이 있어야 되겠죠? 준비물은 지난번과 같이 평소에 책상 옆에 항상 놓여져 있는 수건 하나만 있으면 되겠죠? 참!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서는 다들 책상 옆에 수건이 있으신가요? 만약 아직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시다면 지금 바로 수건을 책상 옆에 하나 준비해 두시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럼 운동을 하기 전에 내가 어떻게 어느 정도 움직임이 다른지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바로 앉은 자세에서 목을 좌로 우로 천천히 끝범위까지 돌려보세요. 회전 동작을 체크하셨으면은 안 가는 쪽으로, 회전이 덜 되는 쪽으로 이 수건을 이용해서 그 범위를 증진시킬 수 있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건을 이렇게 길게 이렇게 편 상태에서 목 뒤를 촥! 이렇게 감싸시면 슈퍼맨 하듯이 이렇게 감싸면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길게 이렇게 편 상태에서 어깨 위에 걸쳐 주시고요. 내가 왼쪽으로 회전이 잘 되지 않는다고 하시면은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에 있는 수건의 모서리 부분을 잡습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오른쪽에 수건의 끝부분을 잡고 귀 밑과 코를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해서 이쪽은 고정을 해주시고 왼쪽은 왼쪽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쭉 천천히 호흡을 해주시고 천천히 돌아오시고 요거를 약 3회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평소에 틈틈이 하실 거니까 이걸 꼭 몇 번 하라는 게 아니라 틈틈이 지속적으로 시간 날 때마다 해주시면 돼요. 만약 오른쪽으로 안 간다고 한다면 반대로 하시면 되겠죠. 수건을 구겨졌는 거를 다시 촥! 이렇게 펴주시고요. 오른쪽에 있는 수건의 끝부분을 왼손으로 잡으시고 오른쪽에 있는 수건의 끝부분을 잡으신 상태에서 귀와 코를 연결해 주시는 요 라인 쪽에 수건의 요 면을 대신 상태로 고정해 주시고 회전만 끝까지 쭉 호흡을 편하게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다시 돌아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처음과 비교를 해보시고 좌우로 돌렸을 때 범위라든지 목에 항상 달고 다니는 그런 뻣뻣한 아니면은 묵직함, 결림 이런 것들이 사라질 수도 있어요. 물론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내가 수건을 가지고 평소에 쉽게 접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정확한 테스트를 해봐야지 그런 통증이라든지 다른 기능 이상들은 치료를 할 수 있는 거고. 커트! 자, 안녕하세요 해야지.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이렇게 딱 해봐. 정리하고. 여기 채연이도 여기 이렇게 딱 해봐. 이렇게 손가락으로 딱 해봐. 하나, 앞에 보고. 하나, 둘, 셋. 피용! 이렇게 한 거야. 하나, 둘, 셋. 피용! 다시 수건 하나로 목의 좌우 회전에 대한 밸런스를 균형을 잡을 수 있는데요. 이거는 어디까지나 수건 하나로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고, 정말 통증이라든지 신경학적인 이상이 있으시면은 병원 가셔서 의사쌤의 진단을 받으시고 물리치료사 쌤들의 움직임에 대한 평가를 받으신 후에 어느 관절의 문제, 어느 근육의 문제, 아니면 신경의 문제 이런 것들 정확한 평가를 받으신 후에 중재를 받으셔야지만 평소에 심한 통증이라든지 증상들은 해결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이건 그냥 평소에 간단하게 나타나는 뻐근함이라든지 움직임의 제한들은 이 동작만으로도 충분히 해소시킬 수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회전에 대한 동작을 했으니까 옆으로 목을 숙일 때, 저는 양쪽 잘 안 갑니다. 저는 이렇게 숙였을 때 한쪽을 비교해보고 어느 쪽이 숙일 때 많이 땡기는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제한이 있고. 그럴 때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짠! 수건 하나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좀 전에 보여드렸던 회전 동작과 똑같습니다. 수건을 편 상태에서 목을 뒤로 놔둡니다. 좀 전에는 손 잡는 방법을 이렇게 바꿨어요. 바꿔서 회전을 들어갔다면은 지금은 측방으로 숙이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오른쪽으로 잘 안 간다 라고 하시면은 이 손은 이 방향으로 내리시면서 견갑골을 내려주셔야 돼요. 쭉 이렇게. 자, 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많이 보내기 위한 방법입니다. 그러면은 이 손을 왼손으로 오른쪽에 수건의 모서리를 잡으시고 오른손으로는 왼쪽에 수건의 모서리를 잡으시고, 자, 아까 좀 전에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해서 견갑골을 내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견갑골 내려주시고 오른손을, 제가 얼굴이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해서 내려주시고 쭉 내려주시고 여기는 이쪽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쭉, 쭉, 후.
후, 쭉, 쭉, 후, 당겨주시고, 후, 오케이. 왼쪽으로 기울임이 잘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은 반대로 하면 되겠죠. 잡고 견갑골을 쭉 내려주시고 목은 천천히 천천히 쭉 후 옆으로 쑥 당겨주시면 돼요. 이 방향, 이 방향입니다. 이 방향. 후, 천천히 호흡하시고 후, 후. 다시 원위치. 이렇게 해서 이러한 방법을 시행한 다음 한 번 더 목의 좌우 움직임을 비교를 해보시면은 움직임을 좀 개선됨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여진 동작만으로 모든 목의 통증이라든지 증상들을 개선시킬 수는 없어요. 어떤 동작들은 좋은 동작들이지만 나한테 안 맞는 동작들이, 본인한테 안 맞는 동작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문가의 소견을 듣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병원 가셔서 의사의 진단을 받으시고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의 움직임에 대한 평가, 기능 평가 이런 것들을 받으신 다음에 중재적인 방법들을 배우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용이었습니다.